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늘어나면서 보조 배터리가 삶의 필수품이 되어버렸죠. 우리가 보통 스마트폰 충전할 때 쓰는 보조 배터리는 이백에서 삼백 그램 정도예요. 그런데 무려 이천 킬로그램, 이 톤짜리 보조 배터리를 상용화하려는 나라가 있어요. 덴마크는 이 보조 배터리를 집집마다 쓸 수 있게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호주에는 이걸 이용해서 개개인이 돈을 벌 수 있는 시스템도 구축되어 있어요. 이 이 톤짜리 돈 버는 배터리의 정체는 이 톤짜리 보조 배터리. 당연한 얘기지만 스마트폰 같은 거 충전하라고 만들어 놓은 건 아니에요. 보조 배터리가 이 톤이면요, 저장된 전기를 한 가구에다 공급해도 될 정도입니다. 세상에는 버려지는 전기 에너지가 많은데 얘네들을 모아서 사용하려고 이 이 톤짜리 보조 배터리를 쓰는 거예요. 아니, 버려지는 전기가 아무리 많아도 왜 굳이 돈을 들여 이 톤짜리 보조 배터리를 집집마다 지원하냐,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이 보조 배터리는 우리나라에서도 흔하게 볼 수 있고 해외에는 이미 많은 가정에 보급되어 있어요. 지금까지 말한 이 톤짜리 보조 배터리의 정체는 바로 전기차입니다. 전기차를 왜 보조 배터리로 쓰겠다는 걸까요? 대체 이걸로 돈은 어떻게 번다는 걸까요? 여기에는 신재생 에너지로 가는 세계적인 흐름, 전기 에너지의 특성 여러 가지가 얽혀 있는데, 먼저 전기차에 대한 이해가 필요해요. 전기차가 계속 늘어나면서 몇 가지 숙제가 생기고 있어요. 몇 년 사이에 테슬라랑 아이오닉 같은 전기차가 길에 흔해졌죠. 주차장에서 충전 중인 전기차도 어디서나 볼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전기가 많이 필요해요. 내연기관차는 기름을 넣어주기만 하면 자동차가 알아서 에너지를 만들었는데, 전기차는 외부에서 만든 전기를 넣어줘야 되잖아요. 심지어 전기를 빠르게 많이 넣어줘야 됩니다. 한번 충전했을 때 주행거리가 길면 좋잖아요. 주행거리를 두 배로 늘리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배터리 용량을 차의 두 배로 실으면 돼요. 문제는 용량이 두 배가 되면 충전 시간도 두 배가 됩니다. 전기차 최대 단점 중 하나가 긴 충전 시간이죠. 일반적인 속도로 완속 충전을 하면 밤새 충전을 해야 돼요. 급속 충전 기술이 필요해집니다. 지금은 기술이 많이 발전해서 오백 킬로와트로 급속 충전을 할 수 있는 단계에 도달했어요. 오백 킬로와트가 어느 정도 수준인지 비교해드리면 스마트폰 고속 충전이 이십 와트 수준이에요. 전기차는 오십만 와트고 스마트폰은 이십 와트. 전기차 한 대가 스마트폰 이만 오천 대를 동시에 고속 충전하는 수준인 거예요. 문제는 급속 충전을 할 때 순간적으로 필요한 대량의 전기예요. 극단적으로 이마트 주차장에 있는 자동차 이천 대가 동시에 급속 충전을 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오백 킬로와트에 이천을 곱하면 일 기가와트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원전 한 기의 발전 용량이 일 기가와트거든요. 전기차 이천 대를 동시에 급속 충전하려면 원전 한 기가 추가로 필요해요. 전기차가 늘어날수록 전기 생산량이 엄청 늘어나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럼 전기 생산을 어떻게 늘릴까요? 신재생에너지? 전기차를 보조 배터리로 만들려는 이유가 이 신재생에너지와 관련이 있어요. 신재생에너지는 해결해야 될 숙제가 있습니다. 신재생은 태양광이 주력이기 때문에 여름에는 전기가 남고 겨울에는 전기가 부족해요.
발전의 연속성에 문제가 있어요. 하루 동안에도 해가 쨍쨍하면 발전량이 많고 날씨가 흐리거나 밤이 오면 발전을 멈춥니다. 풍력에너지도 바람이 안 불면 발전량이 제로가 됐다가 갑자기 폭풍이라도 치면 풍력 터빈이 전속력으로 돌아서 일시적으로 엄청난 전력이 흘러 넘치게 나와요. 전력 공급이라는 게 필요보다 적어서는 안 돼요. 하지만 다다익선은 아니거든요. 넘치게 공급돼도 전력 품질에 문제가 생겨요. 초과 공급이 생기면 유일한 대응 방안은 풍력 터빈을 꺼버리고 폭풍이 물러갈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태양광, 풍력 같은 신재생 에너지의 비중이 늘어날수록 과소 또는 과다한 발전에 대한 대응이 어려워집니다. 이 걱정은 신재생 에너지 비관론자의 막연한 우려는 아니에요. 노벨 물리학상 수상자이자 미국 에너지부 장관이 한 기조연설 내용이에요. 한국도 해당되는 얘기예요. 한국에서 신재생에너지 비중이 가장 높은 곳이 제주도입니다. 재생에너지 비중이 한국 평균의 약 세 배거든요. 국가 차원에서 풍력과 태양광 보급이 엄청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초과 공급되는 전력량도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이 초과 전력을 어떻게 관리하냐? 풍력발전 가동을 중단하고 있어요. 전력이 남을 때마다요. 태양광은 잘게 분산되어 있다 보니까 한 기당 발전 용량이 많은 풍력발전을 제어하는 거예요. 에너지를 충분히 만들 수 있는데도 안 만드는 거니까 효율적인 방식은 아니겠죠. 이천십팔 년에는 가동 중단이 십오 회에 불과했는데 이천이십 년에는 칠십칠 회, 이천이십이 년에는 백삼십이 회 가동이 중단돼서 에너지를 버리는 일이 늘어나고 있어요. 초과 공급된 전기를 그대로 흘려버리면 과부하가 심해져서 오히려 정전 사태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결국 가동을 멈춰서라도 에너지 공급을 줄여야 해요. 그런데 제주도는 재생에너지 비중을 점점 높이고 있거든요. 제주도가 이천삼십 년에 목표한 재생에너지 비중이 삼십 퍼센트인데 이렇게 되면 초과 공급이 너무 많아져서 일 년의 절반쯤은 풍력발전 가동을 멈춰야 한다는 계산이 나오고 있어요. 이런 문제가 생기는 근본적인 원인이 뭘까요? 전기는 보관이 어렵기 때문이에요. 전기는 보관이 어렵습니다. 생산을 했으면 그 즉시 흘려보내야 된다는 거예요. 에너지 생산량이 많을 때 저장해뒀다가 생산량이 적을 때 저장해둔 걸 풀 수 있으면 에너지 생산이 들쭉날쭉하는 문제가 해결되잖아요. 물 한번 생각해 볼게요. 물은 비가 많이 오면 어떻게 하죠? 댐 저수지에 보관할 수 있어요. 물이 부족해지면 댐에 보관해뒀던 물을 흘려보내면 됩니다. 그럼 전기도 댐처럼 어딘가에 보관해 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 싶죠? 이걸 이에스에스라고 부르거든요. Energy Storage System이라고 말 그대로 에너지 저장 장치예요. 제주도는 세 곳에 총 백육십 메가와트 규모의 ess 단지를 구축하겠다는 계획인데 이것만으로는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제주도는 남아도는 전력을 육지로 보내기 위해서 해저 케이블을 전남 완도와 연결할 계획이에요. 그런데 전남 지역도 제주도처럼 태양광이 많이 깔려 있거든요. 게다가 공단이 적어서 전력이 많이 필요한 곳도 아니에요. 결국 공업지역이 많은 곳으로 전력을 다시 끌고 가야 되는데 이때 송전탑이 필요해지거든요. 송전탑 세우는 것도 밀양 송전탑 사례를 보면 근처 주민과의 갈등이 심해서 추가로 세우는 게 이제 쉽지 않다고요.
문제가 복잡하죠. 신재생 비중이 올라가는데 특별한 대책이 따라오지 않으면 이런 일들이 점점 더 빈번하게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신재생에서 전력 안정성을 높이려면 이에스에스를 엄청난 규모로 설치해서 전기가 남을 때 저장했다가 모자랄 때 공급할 수 있어야 해요. 이 넘쳐나는 에너지를 전기차에 저장하겠다는 게 덴마크예요. 덴마크는 신재생 에너지 비중이 높거든요. 이천오십 년까지 전력의 백 퍼센트를 풍력으로 조달하겠다는 게 덴마크의 계획이에요. 백 퍼센트 신재생 에너지로 간다는 거죠. 지금도 풍력 비중이 오십사 퍼센트로 높은 나라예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풍력 비중이 높으면 에너지 공급이 엄청 오르락 내리락 하잖아요. 바람이 안 불 때를 대비해서 에너지 저장을 해둬야 돼요. 이걸 전기차에다가 하겠다는 거죠. 전기차 한 대만 해도 배터리 용량이 꽤 되는데 모든 국민이 전기차를 탄다고 하면 엄청난 전기 에너지 저장고가 되겠죠. 안 그래도 지금 덴마크는 전기차 확대를 위해서 전기차를 샀을 때 세금 면제, 배터리 무료 교환 같은 정책을 하고 있거든요. 앞으로 전기차를 움직이는 보조 배터리로 쓰겠다는 거죠. 집의 전력 체계랑 전기 자동차를 연결해서 풍력 발전이 약할 때는 수백만 대의 전기 자동차가 보조 배터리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강할 때는 남아도는 전력을 전기차라는 보조 배터리에 저장을 하는 거고요. 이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집과 사무실 주차구역에 충방전 시설을 전부 깔아야 되거든요. 거대한 계획이지만 진행은 되고 있어요. 이런 일에 빠지지 않는 곳이 있죠. 테슬라가 등장합니다. 테슬라는 오토비더라는 에너지 거래 플랫폼을 상용화하기 시작했어요. 테슬라의 전기 충전소 이름이 슈퍼차저잖아요. 슈퍼차저에서 충전만 하는 게 아니라 자동차에 충전된 전기를 방전시켜서 팔 수 있게 하겠다. 자기가 필요한 것보다 테슬라에 전기가 많이 충전되면 슈퍼차저에 가서 전기를 팔고 전기차 소유주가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 슈퍼차저가 단순한 충전소가 아니라 에너지 거래소가 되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신재생이나 원전에서 초과 공급이 나오면 버리는 전기가 생기잖아요. 발전소는 전기를 버리는 대신 싼 가격에 파는 거예요. 원래 오만 원짜리 전력이면 만 원에 팝니다. 그럼 전기차 주인은 어차피 버려질 전기를 만 원에 사서 충전을 해놓고 슈퍼차저에서 삼만 원에 되파는 거죠. 발전소는 버릴 전기를 만 원이라도 받고 팔았으니 이득이고, 테슬라 사용자는 만 원에 사서 삼만 원에 팔 수 있으니 이득이죠. 테슬라 오토비더는 그 사이에서 거래 수수료를 받아 수익을 내는 겁니다. 남아도는 전력을 아낌으로써 모두가 이익을 보는 시스템인 거죠. 다른 국가들도 전력 저장을 위해서 저마다의 방법을 추구하고 있어요. 중국은 댐처럼 전기를 모아놓는 전기 저수지를 발표합니다. 백구십 조를 투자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신재생 발전시설 옆에 리튬이온 배터리를 대량으로 묶어두는 방식이에요. 중국도 신재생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정책적으로 전기차를 밀고 있고 이 전기차에 필요한 전기를 신재생으로 충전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전기차가 많아지면 중국 입장에서는 뭐가 좋냐면 에너지 안보 수준이 강화돼요. 내연기관차에는 기름이 사용되죠. 내연기관차가 줄어들면 석유 의존도가 줄어들잖아요. 하지만 전기차에 필요한 전기는 신재생이나 원전으로 자체 생산하면 돼요. 베이징, 상하이 같은 특급 도시에서는 승용차를 갖고 싶으면 추첨에 당첨돼야 하고 자동차 등록 수수료도 왕창 내야 해요. 전기차는 수수료랑 추첨에 예외를 둬서 사람들이 전기차를 선택하게끔 하고 있어요. 미국은 조금 다릅니다. 미국은 한 곳에 이에스에스를 대량으로 모아놓는 게 아니라 주택용 ess 상용화 비중을 높이고 있어요. 각 집마다 비상시 사용할 수 있는 전력을 저장해두는 거예요. 주택 단위로 전력을 확보해 놓으면 인근 주택 간 전력 공유도 가능하고 재난 시에도 도움이 됩니다. 한국 상황도 한번 볼게요. 한국도 전기 자동차를 보급하지만 늘어나는 전기 수요를 어디서 확보할 건지는 불분명해요. 한국은 원전, 석탄화력, 엘엔지 복합화력에서 나오는 모든 전력을 한전에서 통합 관리하고 있거든요. 한 곳에서 관리하니까 최대 효율의 전력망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앞으로 발전량이 늘어나야 하는데 장거리 송전망 확대는 밀양 송전탑 갈등으로부터 어려워졌고 신재생 쪽은 정치적인 목적도 얽혀 있어서 점점 꼬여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전기자동차가 본격적으로 확대되면 가장 비싼 엘엔지 발전소로 전기를 생산해야 할 듯한 상황이에요. 신재생만 민다고 해결될 문제는 아니고 제대로 된 에너지 믹스 전략이 필요해요. 해상 풍력 발전기를 건설한다고는 하지만 들쑥날쑥한 전력을 보관할 이에스에스와 전기를 멀리 끌어올 송전망은 아직 준비가 제대로 안 되고 있어요. 미국이랑 덴마크처럼 주택용 이에스에스를 설치하기는 어려워요. 미국이랑 덴마크는 각자 지붕과 차고지를 가진 집이 많지만 한국은 공동주택 비중이 높죠. 공동주택에는 주택용 이에스에스를 설치할 공간이 없는 거예요. 한국은 과잉 생산된 전기의 보관 방법으로 ess 말고도 양수발전이 추진되고 있어요. 양수발전은 댐을 두 개를 만들어서 전기가 남으면 낮은 댐의 물을 높은 댐으로 퍼올리는 거예요. 반대로 전기가 부족하면 상부 댐의 물을 하부로 낙하시켜 전기를 생산하고요. 한국수력원자력이 경기, 강원, 충북 세 곳에 일 점 팔 기가와트 규모 양수발전소 건립 계획을 지난달에 최종 승인했고요. 경북 영양과 봉화, 경남 합천, 전남 구례, 제주도에도 각각 대형 양수발전소 건립 계획을 준비하고 있어요. 앞으로 전기자동차 자체보다는 대규모 전력 저장장치, 전국 범위의 송전선을 보강하기 위한 설비, 충전시설, 다양한 전력의 통합관리 시스템 같은 시장 영역들을 주목해야 할 것 같아요. 오늘의 한 줄 홍보, 조만간 책 한 권이 출간됩니다. 제목은 일 퍼센트를 읽는 힘, 지은이 메르. 정식 출간 전에 예약 판매 기간이 있을 건데요. 예약 판매 기간에 책을 주문해주신 구독자분들께는 한정 수량으로 추가 선물을 드릴 예정이에요. 예약 판매가 시작되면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에 예약 판매 관련 공지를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책 구매하실 분들은 채널 구독해 두셨다가 놓치지 말고 선물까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